그래서 다들 시각장애인분들이 아이폰을 쓰게 되는, 다들 아이폰.
그냥 너도 나도 아이폰이죠. 내려놓고 케이스 안 씌워놓으면 서로 못 찾아요, 자기 거.
일단 우리 스마트폰 얘기 먼저 좀 나눠볼게요. 어, 네.
저는 스마트폰 하면 시각장애인들 정말, 정말 할 얘기 많거든요.
아, 네. 아, 저도 이게 궁금한 게 좀 있었는데, 스마트폰이 처음에 막 나왔을 때는 이게 예전에 여러분 피처폰 떠올려 보세요.
어... 네. 네.
피처폰은 버튼이 있어서 버튼을 누른 횟수만큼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내가 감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시각장애인 분들이.
그쵸.
근데 이제 화면이 그냥 아, 정말 아무것도 없게 되니까.
네. 그냥 만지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실수를 했냐면은 이게 앞뒷면이 만지면 똑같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계속 화면을 이렇게 두들기는데 어, 액정이 고장났나? 이러고 제가 약간 보이니까 근데 뒷면이었던 거야.
아, 이거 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앞면을 돌리니까 빛이 나는 거지.
바보네.
아, 왜 그래요? <laughs> 이게 아무튼 이게
카메라가 있잖아요, 뒤에 카메라가.
아니 형, 저 밑에 부분만 두들겼어요 그때.
자, 아, 그래서 우리 현학이 형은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도 이런 실수를 하고 있지만 처음에는 스마트폰 초기엔 이런 실수가 진짜 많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스마트폰 처음 나오고서 제가 처음 산 휴대폰이 아이폰이었거든요.
네.
저 그거 써보고 소름 돋았어요.
왜요?
아이폰이 나를 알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뭐, 오, 무슨 얘기예요?
가령 어떤 거냐면요, 제가 지금 아이폰을 사용 중인데 어떤 거냐면, 자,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보이기도 해요. 근데 저를 위해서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이렇게 하면은 확대가 되죠. 그럼 저 이렇게 볼, 볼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리고 크기도 이렇게 커져, 커질 수도 있고 이렇게 커질 수도 있고 이렇게 중간도 되고.
뭔지 알아요. 어,
그러니까 눈이 애매하게 보이는 저 같은 저시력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확대 축소 기능을 넣어준 거예요.
어,
근데 아 그래? 그러면 아예 안 보이는 친구들은 쓸 수 없나? 라고 해서 조금 더 찾아봤더니
보이스오버를 켭니다. 유튜브 뮤직.
보이스오버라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열려면 이를 택하십시오.
음,
근데 이건 말하기 속도도
언어, 음량, 말하기 속도 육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조절이 되는 거예요.
유튜브
어,
이런 식으로 읽어주는데, 자 그러면 시각장애인들은 화면을 볼 필요가 있을까?
열려면 이를 택하십시오.
없죠. 전맹 시각장애인들은.
오, 네, 네,
그러면 그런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화면 커튼 켭.
이러면 화면 액정 끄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메일 한 개 있지 않니 메일 한 개 있지 않니 메일 카카오 내비 카카오 내비 십육.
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디테일해요.
음,
그러니까 이 기능을 알고 너무 소름이 돋아서 삼성 휴대폰 갤럭시 쓰는 친구한테 야!
음,
휴대폰에 음성 기능이 있어 딱 하고 그 친구 휴대폰을 받아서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기능이. 그래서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미국에 갔어요.
네, <laughs> 가수,
그래서 친구한테, 어, 미국에 갔을 때 친구한테 야, 삼성 휴대폰은 음성 기능 읽어주는 거 없는데 아이폰은 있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야, 삼성도 있어 그러는 거예요.
어,
없어, 무슨 소리야. 근데 그 친구 휴대폰에 음성 읽어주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한국에는 없는데 미국엔 있는 거예요. 얼마나 배신감이 얼마나 들던지, 와, 삼성 할 수 있는데 안 했었, 안 했었네 이런 생각이 드는.
저 그게 이천십이 년 그쯤 있었던 일이죠.
아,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이걸 굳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를 삼성 입장에 생각하면은 어?
그래요.
굳이 안 넣어도 되잖아.
음,
미국에서는 어? 안 넣으면 벌금 내잖아. 넣어야지. 이렇게 됐던 거죠.
음, 음.
그래서 결론은 저는 그래서 아이폰을 쓰는데 제 친구들도 거의 다 아이폰을 사용합니다.
에휴. 아이폰을 쓴다.
음.
이게 아직도 우리나라가 아직도 안드로이드가 좀 이럴까요?
어, 안드로이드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따라오긴 했어요.
어, 조용해.
아, 이제
음, 그래.
장족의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이폰이 좀 나아요.
어,
확실하게.
시각장애인들이 쓰기에.
네, 시각장애 쓰기에는 확실히 편해요, 아이폰이.
어.
어, 죄송해요.
안타까운 점이죠.
예.
야, 그만해. 방송해야 돼.
예, 됐어.
야.
조용히 시켰어요. 예.
네. 그래서 다들 시각장애인분들이 아이폰을 쓰게 되는.
그냥 너도 나도 아이폰이죠.
다들 아이폰.
내려놓고 케이스 안 씌워놓으면 서로 못 찾아요, 자기 거.
<laughs> 맞아요. <laughs> 너무 다 아이폰 써가지고.
근데 아이폰 케이스라도 어떻게 딴 거 쓰고 다녀야겠어요. 우리 시각장애인들 모임하면은 이거 헷갈려서, 그죠?
그렇죠. 네, 예전에는 그러니까 스마트폰 아이폰이 나오기 저- 전 시절에는 핸드폰도 다 똑같았어요.
네. 네. 뭘로요?
그 엘지에서 보급한 음성 스마트 피처폰이 있었어요.
예, 시각장애인들은 이 핸드폰을 쓰십시오 하고서 핸드폰 하나, 딱 한 종류만 써요.
아, 진짜로 하나 나왔어?
한 종류, 일 년에 한 번씩 한 종류로 보급을 선정을 해서 줬어요.
전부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고 이게 간택을 받은 사람만 쓸 수 있었어요.
대박이다. 엘지에서 그 간택을 받아서.
예, 일 년에 한 번 생산하는 거.
<laughs> 조선시대에요. 간택을 받아서.
서비스도 안 돼.
아, 진짜요?
에이에스도 안 돼.
예, 예.
그런 걸 써서 알림이 울리면은 누구 거야?
아, 벨소리 다 똑같고.
어, 띵동 하면은 몇 시 뭐 이런 거 했잖아요, 옛날에.
아, 그쵸.
한 시, 두 시 했잖아요.
네.
아, 기숙사에 있으면 그게 막 메아리 쳐요.
동시에 여기저기서 똑같은 목소리로.
다 똑같은 핸드폰 써가지고.
아, 두 분의 고등학교 생활이 어땠는지 그려지네요, 지금.
그래갖고 애들이 버튼을 외워서 썼어요.
아.
뭐 일 번, 두 번, 이 번, 한 번 한 다음에 매- 매- 문자 쓰기고 거기서 이렇게 누르면은.
맞아, 맞아. 이, 이, 일, 이 그러면 답장 뭐 이런 식으로 외워서 썼어요.
그렇죠.
피처폰 때도.
아, 무슨 암호 외우듯이, 아, 이렇게 가려면 이이일일, 일일이이.
그랬다니까요. 옛날에는.
아, 심지어 저- 그 맹학교 기숙사에서는 핸드폰 소리 나게도 못 썼어요.
예.
왜요?
그 버튼 음, 음 높이가 다르잖아요. 일부터 영까지.
그쵸?
그걸 내가 막 문자를 쓰고 있으면 옆에서 듣고 무슨 내용인지 알아요.
절대감 있는 친구들 때문에 갑자기 야, 너, 야, 너 왜 내 욕해?
와. 헤일이랑, 어, 야, 헤일이가 현악이 뒷땅 까던데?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옆에서.
막 이렇게 되던.
너 걔랑 사귀니? 뭐 이런 말 나오는 거죠.
아, 그 소리만으로 다 알아서.
그렇죠.
네. 아, 그만큼 우리는 선택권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참. 그쵸.
어,
네.
선택권이 없었어요. 그게 보급되는 동안 슬픈 거는 그 모델 하나만 있었어요.
네.
엘지 그 모델 하나만.
지금은 그나마 아이폰이 일 년에 한 몇 대씩이라도 나오고 있고 이렇지만,
그쵸. 아이폰도, 안드로이드도 선택할 수 있고 아이폰도 선택할 수 있는데 그땐 엘지 하나 나왔고 그 좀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그 회사는 아예 한 모델도 없었죠.
어. 이거 우리나라에서 장애관이라는 게 산업에도 얼마나 많이 영향을 끼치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네요.
엄청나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삼성 대 애플 하면은 애플의 압승인데 언젠가 아, 삼성이 좋지, 아이폰이 좋지, 애플이 좋지 고민했으면 좋겠다 라는 게 저의 바람이에요.
아, 시각장애인들도.
네.